요즘 또 많이 힘들어졌네요. 거의 두세 달이라는 시간 동안 정말 크고 작은 테마 카페와 팝업 스토어가 열렸었고 빠르게 스쳐 지나갔습니다. 심지어 뭐가 열렸는지 대충 인지는 하고 있었지만 그런 것들보다는 더 규모 있는 행사장만 자연스럽게 눈이 가더라고요. 게다가 영상을 일정한 날짜에 올리지 못하고 불규칙적으로 아무 때나 올리게 되었죠. 그도 그럴 게 저는 다시 취업을 하기 위해 자격증 시험도 합격하고 사회 공부를 좀 더 하면서 다이어트도 하고 있어서 시간과 돈에 여유롭지 못했습니다. 그래도 초심을 다시 되찾고 이번 해의 어리석음을 반드시 만회하겠다는 의지로 업로드한 이 영상이 바로 핵심 포인트죠. 솔직히 저 일, 이 년 전만 해도 꽤 좋았잖아요. 비롯 빈 껍데기부터 시작해서 밑바닥부터 차곡차곡 올라오는 나름의 낭만과 열정도 있었고 정말 넓고 약해 파는 잡덕러 니값 하면서 좀 날먹 짜친 느낌이 강한 거는 유튜브 채널 시작했을 때부터 인정했지만 그런 C급 감성으로도 꾸준히 영상 올리는 게 제 유튜브 채널의 그나마 유일한 장점이었다면 아마도 장점이었을 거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. 아, 지금은 그렇지도 못한 제 상황과 모습이 너무 한심하다고 생각해요. 죄송합니다. 이번 달과 다음 달에는 영상을 많이 찍어둬야겠어요.